양주 옥정신도시의 자전거 도로가 깨지고 갈라져 자전거 운전자의 안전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도시 미관을 해치고 있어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의정부 경전철 투자금 반환 항소심 첫 재판이 오는 이십사일 열립니다. 일 심에서 패소한 의정부시는 투자금을 돌려줄 수 없다는 논리를 보완해 항소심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포천시가 석탄발전소 운영을 놓고 운영사와 소송을 벌이고 항소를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시의원들이 사용 승인을 요구하고 있어 집행부와 의회, 의원 간 갈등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불법시설 철거를 마친 포천 백운계곡과 양주 장흥계곡이 휴가철 관광객 맞이에 나섰습니다. 경기도는 청정계곡 홍보와 지역상권 활성화 지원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양주 옥정신도시 자전거 도로에 대한 민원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도로가 여기저기 깨지면서 도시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자전거로 도로를 달리는 시민들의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양주 옥정신도시의 한 자전거 도로입니다. 매끄러워야 할 도로 표면은 가뭄의 논바닥처럼 쩍쩍 갈라져 있습니다. 도로 여기저기엔 떨어져 나간 아스팔트 알갱이들이 나뒹굽니다. 포트홀처럼 움푹 파인 구덩이도 눈에 띕니다. 주위엔 신도시답게 새로 지어진 건물들이 빼곡하지만 자전거 도로는 이미 노후한 모습입니다.
이 외관상으로도 문제지만 도로가 매끄럽지 않기 때문에 이 자전거를 탔을 경우 사고 위험이 있다는 민원이 있는데요. 실제 흔들림이 어떤지 제가 직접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상단 구간에서 실금이 빼곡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금이 간 구간에서는 큰 흔들림이 없지만 울퉁불퉁한 구간에 들어서니 흔들림이 심해집니다. 표면이 깨져서 위가 살짝 들린 구간에서는 덜컹거림이 느껴졌습니다.
많이 불편하죠. 갈라진 데가 많이 갈라져 있죠, 지금 보면은.
상황이 이렇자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양주시가 파악한 자전거 도로 관련 민원은 유월 한 달에만 일곱 건이 접수됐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최근까지 보수한 구간만 구 점 오 킬로미터로 전체 이십육 킬로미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이 옥정지구 같은 경우는 워낙 넓으니까 한 번에 저희가 할 수는 없고 좀 안 좋은 구간부터 차근차근 해 나가는 거죠.
시는 옥정 중심부에 위치한 도로 구백 미터 구간의 경우 보수 하자로 인한 것이며 이달 안에 다시 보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구 십만 명을 자랑하며 양주시 최대 중심가로 떠오른 옥정 신도시. 하지만 낡은 자전거 도로는 옥의 티가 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의정부 경전철 투자금 반환 항소심이 진행 중인 가운데 오는 이십사일 첫 재판이 열립니다. 일 심에서 패소한 의정부시는 부족했던 논리를 보완해 항소심에서 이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 심에서 승소한 전 사업자 역시 일 심 재판부가 청구액과 이자를 지급하라며 전 사업자의 손을 들어준 만큼 이 심 재판 승리도 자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운행을 시작한 의정부 경전철은 오 년 만에 삼천육백억 원의 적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했으며 전 사업자는 투자금 천백오십삼억 원을 돌려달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일 심 재판 때 원고단이었던 금융권 대주단이 금융비용 상환을 이유로 원고단에서 탈퇴해 항소심 원고단은 출자사 다섯 개 업체와 파산 관재인 등 여섯 곳으로 줄었습니다. 포천 석탄발전소 운영을 놓고 지에스 포천 그린에너지와 소송을 벌이고 있는 포천시가 항소를 결정했습니다. 석탄발전소 사용 승인을 안 해주겠다는 건데요. 반면 지에스 측은 자신들이 일 심에서 이겼기 때문에 포천시가 하루빨리 사용 승인을 해주라는 입장입니다. 이런 포천시와 발전소 사업자 간의 갈등, 시의회까지 번졌습니다. 발전소 사용 승인 가부를 놓고 의원들이 다른 견해를 밝히고 있는데요. 먼저 임종훈 의원 연결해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임종훈 의원입니다.
네, 포천시가 지에스 포천 그린에너지와의 일 심에서는 패했는데요. 다음 재판에선 승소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당초 엘엔지 발전소가 석탄 발전소로 바뀌면서 업체가 약속을 어겼다는 거죠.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판결된 내용은 그 지에스 포천 그린 에너지가 건축한 석탄 발전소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느냐를 따져본 것이 아니거든요. 음, 실제로 이번 재판은 이 지에스 포천 그린 에너지가 건축한 설-, 석탄 발전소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느냐를 판단해야 할 우리 시가 법적으로 규정된 시일을 지키지 않고 판단을, 어, 지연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 이것이 위법이냐 아니냐를 따져본 사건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 아까 질문하셨듯이 이 업체가 약속을 어겼다고 항소를 해야 된다 한다면, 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에 항소를 할 것이 아니라, 음, 이 지에스 포천 그린에너지가 이 사용 승, 사용 승인 신청에 대한 그거에 대한 그 불허가 처분을 내려야, 내리고 나서 그 처분에 대한 무효 소송을 제기한다면 그때 제대로 이 법률적 논쟁을 벌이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시장을 비롯한 공직자가 가질 마땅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포천시가 어떤 식으로 대응에 나서야 한다고 보십니까?
석탄발전소 사용에 대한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 부작위 소송에 집중하는 것이 결코 이 본, 문제의 본질적으로 해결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시가 일단은 허가를 내주고 관리를 철저하게 한 다음에 시민들이 우려하는 그런 환경오염 물질이 어, 검출되면 거기에 따른 어, 응당한 적법한 행정 조치를 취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역사회로까지 갈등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부작위 소송에 집중해 시민들이 볼 피해를 걱정하고 있다. 이런 입장 들어봤습니다. 네, 이번엔 연제창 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천시의 연제창 의원입니다.
네, 의원님, 이 앞서 임종훈 의원은 항소심 자체를 시에서 잘못한 행정이기 때문에 차라리 발전소를 허가하고 시가 관리에 더 신경 쓰길 바란다. 이렇게 주장하는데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 우리나라의 지자체 석탄발전소가 산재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이 관리를 못해서 지금 환경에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부-, 그 석탄발전소들도 다 법정 테두리 안에서 주, 어, 운영을 하고 있지만 환경에 큰 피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우리는 준공허가를 내주기 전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 다시, 다시 짚어보고 그다음 확인하고 나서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절차를 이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포천시가 항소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확신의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저희 포천시에서, 어, 자체적으로 용역을 발주를 해서 그 결과를 받아본 결과 지금의 그 석탄발전소의 용량이 지금 현재 어, 집단 에너지 시설을 갖추고 있는 업, 어, 업체에 과다하다, 어, 용량 산출 자체가 과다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환경영향평가에서 전제로 한 굴뚝 일원화를 이행을 못했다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에스 석탄발전소에서는 그 용량에 맞게 변경허가를 받아서 그 용량에 맞게 운영을 하든지 아니면은, 어, 천연가스 엘엔지로 어, 연료 변화, 연-, 연료 변경을 해서 운영을 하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행을 해야지만, 어, 포천시민의 입장에서는 납득이 갈 만한 사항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양측 모두 시민의 건강권과 또 삶의 질을 염두에 둔 주장인 만큼 지역사회가 얼마나 고심하는 문제인지가 느껴지는데요. 항소심 일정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불법 시설 철거를 마친 포천 백운계곡과 양주 장흥계곡이 휴가철 손님 맞이에 나섰습니다. 경기도는 불법 시설 철거로 깨끗해진 장흥계곡과 백운계곡에 대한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 칠월과 팔월 현지의 경기 관광 홍보단을 운영하면서 사생대회와 물대포 체험 보물찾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개최합니다. 더불어 계곡 주변 관광지까지 둘러보는 관광 코스를 구성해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계획입니다. 의정부시 가능동에 사는 육십 대 부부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 부부는 현재 경기도 의료원 포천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부부와 함께 거주하던 아들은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방역당국과 의정부시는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기 전 방문했던 흥선동의 추어탕집 등을 소독했다고 밝혔습니다. 십오일 오전 기준 의정부시에선 모두 예순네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양주시가 경기도의 교통 분야 평가에서 이 년 연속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경기교통공사 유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교통 분야 평가는 교통안전과 대중교통, 택시 행정 등 다섯 개 부문 열일곱 개 항목에 대해 평가하는 것으로 최우수 평점을 받은 양주시는 높은 교통행정 역량을 가진 지자체로 입증된 겁니다. 양주시는 이번 평가 결과가 경기교통공사 입지의 최적지임을 입증한 것이라며 남은 기간 유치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경기도는 오는 십칠일까지 경기교통공사 유치 신청서를 접수한 뒤 우선 협상 시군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대진대와 신한대가 경기도 골목상권 지역대학 협업 프로젝트에 선정됐습니다. 경기도는 최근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에서 골목상권 지역대학 협업 프로젝트 선정 심의회를 열고 포천 대진대와 의정부 신한대, 양주 경동대 등 여섯 개 학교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진대는 포천 화동로 홍보 영상을 제작해 마케팅 활동을 하기로 했으며 신한대는 의정부 가구거리를 문화예술 특화거리로 조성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 개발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선정된 대학에는 이천오백만 원의 사업비가 지원되며 골목상권 자생력을 높이기 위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십오일부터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이 운영하는 공영주차장 요금이 인상됩니다. 공단은 주차요금 인상은 운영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의정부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와 의정부시 공공시설 부설주차장 운영조례 일부 개정에 따라 주차장 요금이 인상됐음을 알렸습니다.
일 급지 노외 주차장이 대상으로 일 회 주차 기본요금이 십 분 이백 원에서 삼백 원으로 열두 시간 칠천 원에서 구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또 공영주차장 월 정기 주차요금과 부설 주차장도 각각 인상됩니다. 이 밖에도 전기자동차 이용과 활성화를 위해 전기차 충전시설이 설치된 공영주차장에 전기자동차 주차요금을 최초 두 시간 감면하는 할인 혜택도 마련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청사 출입구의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전자출입명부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시청사를 방문할 경우 스마트폰으로 네이버나 카카오톡 등에서 일회성 큐알코드를 생성받아 입구에 설치된 리더기에 스캔하면 방문 기록이 생성되며 확진자 발생 시 역학조사와 방역조치에 활용됩니다. 시는 청사 출입자 중 고령자 또는 스마트폰 미사용자를 위해 기존 방문자 작성 대장도 함께 운영할 계획입니다. 동두천 경찰서가 동두천시 등 유관기관과 함께 불법 촬영 합동 점검팀을 운영합니다. 점검팀은 관내 학교와 캠핑장, 찜질방, 화장실 등 다중이용시설의 불법 카메라 설치 여부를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 초소형 카메라 설치 흔적이나 선정적인 낙서 등이 있는 경우엔 관리자에게 시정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동두천 경찰서는 또 여름 피서철을 맞아 야외 활동이 증가함에 따라 성범죄 위험도 높아질 것으로 보고 성범죄 다발 지역을 중심으로 순찰 활동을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시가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 온라인 교육을 합니다. 이번 교육은 청년 취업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공기업 엔씨에스 취업 방법과 노하우를 교육합니다. 신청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이며 이달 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의정부 일자리센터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